안녕하세요. 한국뷰티스타일리스트협회 이미옥 교육이사입니다. 지금부터 뷰티 스타일리스트 자격 검정 1급 실기 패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맨틱 이미지는 로코코 시대처럼 허리를 가늘게 하고 힙을 부풀린 실루엣입니다. 사랑스럽고 낭만적이면서도 화사하기 때문에 리본이나 프릴, 이런 장식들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로맨틱 이미지 의상 제작에는 부직포와 주름종이를 사용할 것입니다. 주름종이는 여러분들이 포장을 할 때 많이 사용을 하셨을 거예요. 이렇게 포장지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지금처럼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주름지도 있고요. 단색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의상을 표현하고 이미지를 표현할 때는 이렇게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것을 사용하시면 훨씬 더 이미지 표현에 효율적이고요. 이 주름종이의 특징이 뭐냐면 제가 잡아당기는 대로 쭉쭉 늘어난다는 것인데요. 이 상태에서 제가 잠시 잡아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럽게 부드럽게 아주 부드럽게 늘어나죠. 그래서 이러한 주름을 이용해서 러플이나 프릴 또는 그 어깨의 퍼프 소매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름 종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양한 기법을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저희들이 그 부직포를 사용할 때 주름을 잡을 때 홈질이라든지 시침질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일반적으로 그 부직포를 한 장으로 사용했을 경우에는 볼륨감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두 장을 연결해서 사용을 할 텐데요. 겉에 겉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핫픽스가 붙어있는 부직포 있는데 이 색각상을 좀 더 진하게 표현하고자 한다면 동일한 색상을 안감처럼 이렇게 받쳐주시면 훨씬 더 짙은 색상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 장을 겹친 상태에서 홈질을 할 텐데요. 이 홈질을 할 때는 얼마만큼 내가 잡아당기느냐에 따라서 그 분량이 틀려질 텐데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홈질이나 시침질을 이렇게 하셨을 경우에는 한 장을 가지고 했을 때보다 훨씬 더 볼륨감 있고 주름이 풍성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홈질 기법을 이용해서 그 허리를 가늘게 하고 힙을 부풀리는 실루엣, 로맨틱 실루엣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풍성한 주름이 나오는데 보시면 이 한 장이었을 때의 색감보다 두 장으로 겹쳤을 때의 색상이 훨씬 더 진하면서 풍성한 이미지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맨틱 이미지에 또 그 장식을 할 텐데요. 장식을 꽃장식을 할 것입니다. 이 안감으로 사용했던 무늬가 없는 핫픽스가 달려있지 않은 부직포로 작업을 할 텐데요. 작업을 하는 지금 이 풍성한 느낌을 부직포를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로 잘라서 몇 장을 겹치시면 됩니다. 지금 완제품 같은 경우는 4장을 겹친 상태이고요. 이것보다 더 풍성하게 할 거면 더 많이 겹치시면 되시고요. 우선 2장을 가지고 작업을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장을 똑같은 사이즈로 먼저 겹치신 다음에 저희들이 주름을 잡는 방법을 2cm 간격으로, 2cm 간격으로 계단식으로 왔다 갔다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시는데요. 이렇게 접고 나서 그러면 이 가운데 고정은 어떻게 시키느냐, 스탬플러로 고정을 시키셔도 되시고요. 이왕 저희들이 바늘 가지고 홈질을 하셨잖아요. 바늘 가지고 홈질을 하셨으니까 거기에다가 좀 더 튼튼하게 고정을 시킬 수 있게 바늘 가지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왔다 갔다 홈질을 해주시면 가운데가 딱 고정이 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매듭을 지어서 고정을 해주신 다음에 지금은 2장이지만 여기 실 사이즈는 4장으로 만들었다고 했죠. 이 상태에서 이것을 이렇게 거천처럼 핫픽스가 붙어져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주름을 잡을 때 그 핫픽스 때문에 좀 잘 안 잡혀요. 그래서 이 핫픽스가 달려있지 않은 부직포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주름이 아주 풍성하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여기 연결된 부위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스탬플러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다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끝에 튀어나오는 부위는 가위를 가지고 부드럽게 이렇게 곡선으로 잘라주시면 되십니다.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대로 그 꽃을 아주 풍성하게 만들 수가 있고요. 여기에 고정시키는 거는 그 의상이 다 끝나고 액세서리를 할 때 이 꽃을 고정시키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직포에 이 폭을 가지고 그대로 사용을 할 건데요. 이 폭에 그 무늬가 없는 부직포를 안감으로 넣어서 홈질을 해서 같이 주름을 잡을 것입니다. 그래서 위아래 폭의 끝에다가 여기 홈질을 잡으시는데 여기 두 장이기 때문에 실을 한 올로 하시면 끊어져요. 그래서 튼튼하게 하실 거면 실을 두 올로 하셔가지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로맨틱 이미지의 특징이 힙이 풍성하게 돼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잡아주시는 게 훨씬 더 볼륨감 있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아래 스커트 부분을 이렇게 풍성하게 주름을 잡아서 지금 만들었는데요.
지금 이 전체 길이는 그럼 얼마만큼 주름을 잡아서 커팅을 해야 되느냐, 보통 이렇게 gathering이라 그러거든요. 주름을 잡을 때 경우에는 보통 옷을 만들 경우에는 우리가 입을 수 있는 옷일 경우에 2배에서 2배 반 정도인데요. 이렇게 풍성하게 전체적으로 공처럼 만들 경우에는 3배에서 4배 정도로 만드시면 훨씬 더 볼륨감 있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주름이 잡아진 경우에 지금 이 트임이 앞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뒤로 가야겠죠. 그러면 트임이 뒷 중심으로 가야 되니까 이 주름 잡은 것의 반을 딱 찾으셔가지고요. 요 가운데를 몸의 가운데 중심에서 시작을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되면 되시겠죠. 여기에서 시작을 하는데 먼저 가장 항상 우리가 그 표현을 할 때는 이 중심을 먼저 고정을 시키신 다음에 그 다음에 진행이 돼야겠죠. 중심을 잡으시고 그 다음에 옆에서 라인을 잡아주시면 고정이 되시겠죠. 이렇게 주름을 잡으시면서 여기 한쪽에 먼저 주름을 잡으셨으면 이 끝이 그 몸의 가운데에 왔는지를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반쪽을 하셔야겠죠. 여기 가운데 오지 않았다면 다시 풀어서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 이쪽 나머지 이쪽 편도 고정을 시켜주시면, 그래서 여기 끝에는 실을 길게 남겨놨거든요. 그래서 실을 잡아 당겨 주신 다음에 먼저 실이 있는 이 안쪽의 것을 잘라주셔도 되고 안으로 넣어주셔도 되시고요. 그래서 고정을 시키시고 그 다음에 요 반대편 쪽에 그 실의 끝이 안 보이는 쪽 것을 덮어서 이제 마무리를 하시면 되시겠죠. 밑에 것도 정확하게 주름을 잡아 당기시고 이렇게 우선 고정을 시켜 주신 다음에 여기에 사이가 벌어진 부분 있죠? 여기가 벌어진 부분에는 겉에서 이렇게 핀을 꽂으면 보이니까 안쪽에서 핀을 살짝 꽂으셔가지고 이렇게 표현하신 다음에 전체적으로 엉덩이가 풍성한 볼륨감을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두 장을 겹쳤기 때문에 여기가 풍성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슬립 같은 경우는 밑으로 나온다면 안으로 넣어주시면 훨씬 더 슬립이 안으로 말려 들어가서 훨씬 더 볼륨감 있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마무리하실 때 같이 설명을 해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풍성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시고요. 그러면 상의를 이제 스커트는 다 끝났어요. 다 끝나고 상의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 주름지를 가지고 간단하게 작업을 할 것입니다. 이 주름지를 제가 우선 그 가슴 부분에 먼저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가운데를 여기도 맞추셔야겠죠. 가운데를 맞추신 다음에 그 다음에 가운데에서 이 가슴 부위를 잡아당기시면 늘어나니까 여기 가슴 부위 쪽에서 잡아주시고 그러신 다음에 요 옆에서 고정을 시켜주십니다. 고정을 시키시고 이쪽 편에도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이렇게 고정을 시키신 다음에 그 로맨틱 이미지를 나타내려면 허리를 표현을 해야 돼요. 허리를 표현하려면 여기에 지금 직선이기 때문에 여기가 붕 떠가지고 있죠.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가슴을 중심으로 해서 손으로 만지면 여기가 접어질 겁니다. 그러면 허리 부분을 타이트하게 이렇게 잡아당겨서 접어주시면 가슴 부분이 볼륨감 있게 표현이 되시겠죠. 그래서 주름지를 사용을 하실 때는 이렇게 그 여성들의 그 가슴 실루엣을 표현할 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자, 이렇게 표현하고 나니까 여기가 좀 그 처진 부위가 있죠. 그럼 처진 부위는 살짝 핀을 뽑아가지고 살짝 올려주시는데 여기 부분을 그대로 둘 거는 아니니까 걱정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 부위는 다시 다른 걸로 장식을 해서 여기에 연결된 부위를 하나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지금 여기가 이 주름지를 늘렸거든요. 그러면 좀 더 늘리고 싶으면 여기에서 계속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이 주름지는 쭉쭉 늘어나게 돼 있어요. 이런 상태에서 지금 로맨틱의 그런 낭만, 좀 사랑스럽고 화사한 꽃을 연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여기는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여기 부위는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시겠죠? 인체의 형태에 따라서 여기 활동하기 편하게 여기는 살짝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시고요. 이쪽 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잘라주시고 여기가 좀 더 펼쳐질 수 있게 밉지 않게 좀 더 여기를 살짝 이렇게 펼쳐주시면 여기 어깨 부위가 살짝 가려지면서 훨씬 더 꽃처럼 휘겠죠. 자, 그럼 앞쪽이 완성이 됐고요. 뒤쪽을 하셔야 되죠. 요 색상들이 서로가 연결될 수 있도록 여기를 맞춰 주셔야 되겠죠. 그죠? 핀을 꽂기에는 사실은 여기 종이 자체가 힘이 있기 때문에 조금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꽂는 연습을 하시면 어느 정도 괜찮으실 겁니다.
여기는 주름지기 때문에 뒤쪽에는 여기가 편편하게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여기는 굳이 앞에처럼 주름을 잡을 필요 없이 이렇게 잡아당기신 다음에 필요 없는 여기 부분은 잘라주시면 되시겠죠. 그래서 잘라주시기 전에 여기를 먼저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그래서 무턱대고 잘라버리면 나중에 자르고 나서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꼭 보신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시고 자, 이렇게 잘라주시고 나면 자, 여기 됐어요. 그럼 여기는 타이트하게 됐고요. 그러면 여기에 좀 더 주름을 잡아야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쭉쭉 주름지의 묘미가 이것입니다. 그러면 뒤쪽에서 여기 윗부분을 잘라낸 게 여기 있죠. 여기 잘라낸 부분이 여기 있고요. 또 요 밑에 있던 여기 부분도 여기서 잘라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을 이용을 할 텐데요. 이 부분을 여기서 색깔이 짙은 쪽을 이렇게 쭉쭉 늘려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주름이 예쁘게 안 나오지만 자꾸 하다 보면 주름이 얼마만큼 내가 잡아당기면 예쁘게 나올 것인지 느껴지실 거예요. 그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를 가려주시면 되시겠죠. 여기를 가려주시는데, 자, 여기를 이렇게 쭉 잡아당기셔가지고 이렇게 가려주시면 되시고요. 근데 이것을 가리실 때는 여기를 가리실 때 요 끝에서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여기 끝에서 요 색깔을 맞춰서 색깔의 그라데이션을 맞춰서 쫙 잡아당기시면 앞쪽에는 굳이 꽂지 않으셔도 주름지는 힘이 있어서 앞쪽에는 꽂지 않으셔도 여기가 형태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했어요. 그럼 여기 모자르죠? 그러면 아까 만들어 놓은 이 주름지를 좀 더 이용을 해서 여기 길이만큼 여기다가 표현을 하시면 되시겠죠. 그럼 요 정도만 필요하죠? 자, 여기다가 겹쳐서 이렇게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끝을 맞춰야겠죠. 끝을 맞춰서 작업을 하신 다음에 끝이 맞지 않은 부위는 이렇게 냅두면 전문가가 아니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자연스럽게 사선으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자연스럽게 처리가 되겠죠.
이런 상태에서 요거를 다시 잡아 당기셔서 요 끝을 맞춰주시고, 끝을 맞추신 다음에는 여기에다가 핀을 꽂아주시고 튀어나온 부위는 자연스럽게 사선으로 잘라주시면 되시겠죠. 자, 이렇게 처리가 됐어요. 이렇게 처리를 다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보셨을 때 주름이 일률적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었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주름 표현이 똑같이 안 됐다면 좀 더 잡아당기면서 표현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자, 허리까지 다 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되죠? 여기 치마를 아까 손을 봐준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여기 그 속으로 들어가 있는 치마들을, 그죠? 이렇게 안으로 넣어 주시면서 여기를 이렇게 그냥 축 늘어뜨려 놓으면 치마가 전체적으로 처져 보이죠. 그래서 로맨틱 이미지는 사랑스럽고 좀 풍성한 느낌이 들어야 되니까 얘를 살짝 안으로 접어서 핀을 꽂아주시면 훨씬 더 볼륨감 있는 스타일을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핀을 꽂을 때 여기 보세요. 이렇게 겉에서 툭 꽂아버리면 여기가 툭 눌려버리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어디서 꼽느냐, 요 안에서, 안쪽에서 스커트나 슬립과 같이 꽂아주시면 훨씬 더 풍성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름을 잡은 부위를 안으로 살짝 말아 넣어서 표현을 해주시면 훨씬 더 풍성한 그 로맨틱 이미지의 스커트가 완성이 되겠죠. 자, 다 하신 다음에 이 스커트가 풍성하게 되었는지 표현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되시죠. 그러면 의상이 다 끝났어요. 이 다 끝난 의상에 액세서리를 따로 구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사용하고 있는 부직포의 안감으로 제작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그 머리핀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헤어할 때 사용하는 핀입니다. 이 핀을 여기에 글루건으로 쏘아서 고정을 시켜 주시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고정을 정확하게 눌러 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자기가 좀 더 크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더 크게 하셔도 되고, 색깔을 다른 색깔로 섞어서 하고 싶다면 4장에서 6장, 8장까지 하면 더 크고 풍성한 꽃이 되겠죠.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여기 머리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시겠죠. 이렇게 꽂아주시면 그 전체적인 색상과 여기 액세서리가 같이 매치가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로맨틱 이미지 실기 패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